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안에 영원한 기쁨이 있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그 기쁨이 저희의 소유가 됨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말씀 안에서, 주님 안에서, 성령 안에서 늘 기뻐하며 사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이 아침도 저희 영혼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65장 18절에서부터 25절까지입니다. 제가 한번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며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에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그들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 살겠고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며 그들이 건축한 데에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 백성의 수완이 나무의 수완과 같겠고 내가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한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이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여호와의 복된 자의 자손이요 그들의 후손도 그들과 같을 것임이니라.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이리와 어린 양이 함께 먹을 것이며 사자가 소처럼 짚을 먹을 것이며 뱀은 흙을 양식으로 삼을 것이니 나의 성산에서는 해함도 없겠고 상함도 없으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분명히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셔서 이루어질 온전한 종말의 때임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누릴 축복은 영원한 축복으로서 특별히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다시 오실 때에 가장 그 새로운 창조의 핵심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난 것은 헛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도 보면은 첫 번째는 그 20절 보니까요. 거기는 날수가 많지 못하여 죽는 어린이와 수완이 차지 못한 노인이 다시는 없을 것이라. 곧 백세에 죽는 자를 젊은이라 하겠고 백세가 못되어 죽는 자는 저주받은 자이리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헛된 죽음이 없는 또 영원한 죽음을 상징하는 그러한 본문일 것입니다. 21절부터 또 22절 또 계속해서 보면 핵심은 무엇이냐면 가옥을 건축하고 그 안에서 포도나무를 심고 열매를 먹을 것이고, 자기가 자신이 건축한데 헛되이 그것을 <laughs> 뺏기는 일이 없을 것이다. 타인이 살지 아니할 것이며, 또한 그들이 심은 것을 타인이 먹지 아니하고, 나의 택한 자가 그 손으로 일할 것을 길이 누릴 것이며 라고 표현되어 있고요. 23절에 보면 그들의 수고가 헛되지 않겠고 그들의 생산한 것이 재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24절의 축복은 뭐냐면 하나님을 향한 기도도 헛되지 않아요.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헛되다는 표현이 좀 죄송합니다. 그런 게 결코 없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응답하지 못하는 것 같고 하나님이 더 이상 말씀하지 아니하시는 것 같은 아마 영적인 침체, 영적인 어둠의 상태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말하는 24절은 보면은 그들이 부르기 전에 내가 응답하겠고 그들이 말을 마치기 전에 내가 들을 것이며 라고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교제가 헛되지 않고 막힘이 없이 심지어는 우리가 부르기 전에 하나님 응답하시겠다라는 그런 축복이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글 성경에서 우리가 기독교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지 않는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종말이라는 단어입니다. 왜냐하면 종말이라는 단어는 이 세상에 끝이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고 또 이 세상이 아니라 저 세상을 바라보게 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어 표현이 참 좋습니다. 우리가 종말이라고 해석하는 영어 표현은 이제 consummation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consummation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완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세상이 다 끝난다는 의미보다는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셨고 염두에 두셨던 것이 그 끝을 맞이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consummation이라는 단어는 결혼에 많이 쓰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두 남녀가 젊어서 서로 사랑을 하게 되는데 그 사랑이, 그리고 연애를 하게 되고 그 사랑의 완성이 결혼이죠. 그런 것처럼 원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창조의 질서 모든 그 뜻들이 완성되는 것이 하나님 예수님의 재림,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또 다른 의미는 하나님께서 주실 그 재림에서의 그 축복이 이 땅 오늘날 우리 가운데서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저는 사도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얘기했던 그 고린도 전서 15장 58절 말씀이 오늘 본문과 가장 일맥상통하는 본문이라고 저는 마음에 감동이 왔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고린도전서 15장 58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종말과 하나님의 완성된 축복이 오늘날 우리가 누릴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얘기할 때마다 2차 대전에 대한 비유가 참 많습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2차 대전을 완전한 승리는 거두지 않았지만 결정적인 승리를 마련한 것이 바로 어디입니까? 노르망디 작전이죠. 우리 인천 상륙작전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전쟁이 완전히 끝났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연합군이 유럽의 승리를 위한 기반을 마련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완전히 완성된 모습은 아직 보지 못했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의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이 영원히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원히 기뻐할 수 있는 통치는 이미 시작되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가운데서 우리가 이 새 예루살렘의 축복을 정말 간절히 고대하고 기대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축복은 이미 시작되었다는 그 믿음으로 함께 나가야 되겠습니다. 더불어서 아직 이 땅 가운데서는 슬픔이 있고 어려움이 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성산 가운데 해함이 없을 것이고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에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승리하고 주님을 위해서 더욱더 힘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통치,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완성된 하나님의 그 창조가 하나님 이미 이 땅 가운데서 우리 안에 시작되었음을 오늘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 새 창조의 모든 특징이 오늘 살펴본 것처럼 헛되지 아니할 것이라는 하나님 우리의 수고가 우리의 땀방울이 하나님 헛되지 아니할 것임을 분명히 약속해 주셨고 주님과 막힘없는 교제가 있을 것이라 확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도 주님 안에서 이 믿음 가지고 견실하여 주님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힘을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주 안에 사는 수고가 헛되지 않을 줄을 우리가 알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이 시간 영원히 우리 심령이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하겠나이다. 주님 참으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